지난 이야기! 블록스피스 세상에 등장한 검은 팔다리 상디! 빈스모크 바베큐 검은 팔다리 상디! 스승 붉은 주먹 제프의 도움을 받아 근성으로 강해진다. 견문색 6레벨을 달성하고 빠르게 700레벨을 달성! 강해진 상디는 드디어 이 세계로 이동하는데 신세카이로 가자! 신세카이에 등장한 검은 팔다리 상디! 자, 신세계에 왔으니까 옷을 갈아입어야겠죠? 신세카이 상디로 변신! <laughs> 신세카이 상디! 무장색 색깔도 사야지. 아, 그러고 보니까 열매도 뽑아야 되네. 열매부터 뽑자. 또 나와라 흔들! 나니? 아니, 초비싼 열매가 나왔는데? 야, 이건 트레버 주기 좀 아깝다. 뭐 아무튼 열매 구하기 종료. 아, 무장색색 뭘로 바꾸지? 상디는 노란색으로 결정. 오, <laughs> 좋아. 잘 어울려. 여기다 디아블 잠브를 쓰면 테두리가 살짝 노란색인 건가? 이게 무슨 차이지? 네, 무섭다. 이 세계부터 조로도 엄청 고생했는데 이거 주먹 괜찮으려나? 어? 뭐지? 오, 맞을만한데? 이게 확실히 체력 스탯을 많이 찍었더니 엄청 안정적이네. 뭐 엄청 약하긴 하지만 <laughs> 이제 보스 잡자. 뭐 롱 소드는 필요 없지만 괜히 한번 잡는 거지. 아유, 그냥 열매 있었으면 그냥 진즉에 잡았다. 진즉에 잡았어. 어? 저기 누가 있는데? 당신은?
반갑네. 나는 쥐시쿨 미호크. 제자를 구하고 있었지.
놀러 나온 조로한테 칼 뺏겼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칼도 없는데 무슨 제자를 구해요?
흠음, 아, 조로와 아는 사이였나? 아무튼 칼은 뺏긴 게 아니라 준 거라네.
뺏겼든 줬든 저는 칼 안 써요.
잠깐 들어보게. 조로에게 검을 뺏긴, 아니 준 뒤로 이 두 주먹을 연마했지.
에?
어떤가? 나의 제자가 될 텐가? 나의 제자가 된다면 최강의 주먹, 이 흡혈 주먹을 전수해주겠네.
뭐라고? 흡혈주먹이라고?
뭐 로벅스가 없다고? 내가 해결해 줘야겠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와주마.
그래, 받은 게 얼만데 배신은 안 돼. 저기 제가 모시는 스승님이 이미 있어서요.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
그러지 말고 한번 고민을 해보게. 흡혈 주먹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당신 뭐야? 지금 내 제자한테 뭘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성깔 더럽기로 소문난 제프잖아. 대충 얼버무리고 도망가야겠군.
아, 그냥 지나가는 길이라네. 그럼 이만.
멈춰. 어딜 그냥 가려고. 저 자식이 뭐라고 한 거냐, 상디?
아니요, 뭐 흡혈 주먹 알려준다고 자기 제자하라고. 아, 저는 진짜 안 한다고 했습니다.
흡혈 주먹을 NPC가 아닌 사람이 어떻게 알려줘? 너 이 자식 사기꾼이었구나. 내 붉은 주먹 맛을 봐라.
살려줘.
저 녀석은 내가 치웠으니 넌 수련에 매진하거라.
자, <laughs> 이제 다이아몬드 잡아봅시다. 거! 좋아요. 자, 이제 다시 돌아가가지고 850 다시 찍어봅시다. 와, 주먹이 진짜 약하구나. 레벨업 개 힘들어. 와, 드디어 775레벨. 자, 이제 한참 동안 잡아야 되는 백조 해적들 잡으러 갑시다. 백조 해적들 950레벨까지 잡을 건데 중간에 850 찍으면 콜로세움 퀘스트랑 종족각성 먼저 할 거예요. 드디어 악세 바꿀 시간이다! 놀러나온 조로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 콜로세움 퀘스트를 깨면 얻을 수 있는 콜로세움 헬멧, 이게 검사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주먹 스타일에도 최고거든요. 그리고 콜로세움 퀘스트를 깨야 나중에 3세계도 가고 종족 2차 각성도 할 수가 있다. 자, 후딱 퀘스트 깨봅시다. 거! 베람이 나가있어! 퍼즐을 하도 푸니까 그냥 외운 것 같은데? Y, 모래시계, C. 모래였구나? <laughs> 콜로세움 퀘스트 완료! 뭐야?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 자, 이제 바로 종족 각성하러 가자. 인간 종족이 V2만 해도 이속 증가, 견문의 수 추가에다가 견문색 회복 속도까지 빠르게 해주기 때문에 빨리 할수록 개이득이에요. 꽃에 미친 연금술사 안녕.
반가워, 상디. 내가 무슨 말을 할 줄 알지? 나를 위해 세 가지 꽃을 찾아와.
꽃은 뭐 진짜 이제 눈 감고도 찾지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똑같은 말을 했던 적이 있나 본데?
찾아와.
오케이, 눈 감고도 찾지. 대답이 뭐냐 이거? 오케이, 파란 꽃, 빨간 꽃, 개또 꽃 모으기 끝! 좋아, 달리기 확실히 빨라졌고 견문의 수가 얼마나 늘어나는 거더라? 아, 1회 늘어나는 거구나. 자, 이제 다시 백조 해적들 또 잡으면서 950레벨까지 찍어봅시다. 드디어! <laughs> 와, 30레벨 때부터 썼는데 926레벨에 드디어 마스 400레벨 달성. <laughs> 자, 이제 바로 상디다리 각성하러 가자. 일단 도서관 열쇠를 먹어야 돼. 그러니까 얼음성에서 보스 아오키지를 잡으면 라이브러리 열쇠, 그러니까 도서관 열쇠 얻을 수가 있는데 그걸 얻어야 상디다리 각성이 가능하다. 자, 아오키지 뚜까 패기 가자.
아, 안 나왔네. 그래도 괜찮아. 히든 키가 얻기 어려운 거지 라이브러리 키는 잘 나오기 때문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또 없나? 오케이! 아, 이렇게 서버 돌아다니면 맞네. 조로 때 500 로벅스 레알 괜히 썼네? 제발 그만해! 10특광. 아, 500 로벅스 녹았다. 어? 뭐야? 어떻게 저기 있는 거지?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저기 들어가 있는 거야? 안 맞아! 이거 때릴 수만 있으면 오히려 좋을지도? 어? 어, 여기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게이득? 아? 아, 아웃키스 때릴 수 있구나. 무슨? 오! 좋아! <laughs> 이렇게 자꾸 먹으면 진짜 개웃기네? 각성하러 가자. 얼음성 입구 쪽에 있는 문을 열쇠로 오픈! 제로투. 이제 제로투한테 말 걸면, 아! 아, 나 fragment가 없는데? <laughs> 아, 이거 웬만하면 스승님한테 손 안 벌리려고 했는데 바로 전화 let's go! <laughs>
불안하다 불안해. 갑자기 왜 이렇게 불안한 거지? 설마 또 상디가 로벅스를 달라고 전화한 건 아니겠지? 여보세요?
아, 스승님, 상디입니다.
그래, 이번엔 무슨 일이냐? 빨리 말해. 나 바쁜 몸이야.
스승님 fragment 좀 사주세요. 진짜 레알 마지막입니다.
어째 불안하더라니.
저 스승님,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 자식이. 자, 보냈다 상디. 여보세요? 이 자식이.
Oh yeah, oh yeah! Fragment 달달하고요. 자, 이제 진짜 배워봅시다. 드디어 배웠다. <laughs> 자, 이제 다시 950까지 100조에서 참고 좀비 잡아가지고 1000레벨 찍어봅시다. 가자! 아, 나중에 흡혈주먹 배우려면 어차피 뱀파이어 이빨 20개 모아야 되거든요? 뱀파이어 잡아야겠다.
자, 이제 1000레벨 됐으니까 도플라밍고 잡으러 갑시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민고증을 잡아야 3세계도 갈 수 있고 종족 3차각도 할 수 있거든요. 자, 민고증 잡으러 트레버한테 바로 let's go! 트레버야, 엄청 좋은 열매 가져왔다. 자, 이번엔 무려 개코모에가 될 수 있는 그림자 열매. 오케이, 좋았어. 내가 만화에서는 개발렸지만 불피에서는 이겨준다. 대결이다, 도플라밍고! 무통 샤터! 람각 커! 오케이, 바로 3차 각성으로 가자. 이게 인간 종족 V3 같은 경우에도 사냥에 아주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바로 하는 게 좋아요.
어서와 상디, 종족 3차 각성이 하고 싶구나. 그렇다면 다이아몬드, 제라미, 파이터를 잡아와.
퀘스트도 개쉬워. 보스들 뚜까 패러 가자. 신의 커! 이제 인드라 아들한테 돌아가면 3차가 끝! 어우! 오! 오! 와! 검은 수염 소환키 획득! 나중에 흡혈주먹에 다크 프래그먼트가 재료 들어가서 어차피 검은 수염 잡아야 됐거든요? 개꿀이잖냐? 좋아, 상디도 맞을수록 강해지는 마조이스트가 되었습니다. <laughs> 자, 원래 검은수염 바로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지금 체력도 너무 낮고 거의 스킬로만 잡아야 되는데 스킬도 두 개밖에 안 열렸어요. 이거 다시 뱀파이어 잡으러 가가지고 1100레벨 정도만 찍고 그 다음에 검수 잡으러 갑시다. 와, 뱀파이어 이빨 딱 20개 모였어. 자, 스탯 한 번에 찍으려고 모아뒀거든요. 300포인트를 디펜스에 한 번에 찍으면 와, 1500 오르네. 자, 단단해졌으니까 검은 수염 패러 바로 let's go! 대결이다, 검은 수염! 널 잡고 오레와 사왕이 나루! 무통 샤토! 람각! 은혜존 샤토! 다이다이다 검은 수염! 컷! 좋아, 하나만 더 얻으면 된다. 오케이, 다크 프래그먼트는 끝! 자, 이제 펑크 하자드로 이동해서 레벨업 해봅시다. 와, 드디어 상디다리 각성 마수작 끝! 이 맥시멈 오버히트가 사실상 이프리트 잠부야. 왜냐? 불피엔 이프리트 잠부가 없거든. 하지만 이프리트 잠! 편집으로 만들 수 있지. <laughs> 오, 세졌어, 세졌어! 람다! 오, 아, 도트 데미지 들어가는구나. 근데 바로 다른 주먹 스타일로 바꿔야 돼요. <laughs> 나중에 가티면 배우려면 모든 주먹 스타일을 마스 400까지 찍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어인공수도로 바꾸겠습니다. 또 마침 여기 다 모여있어. 자, 이프리트 잠부를 키고 어인공수도를 배우면 이프리트 잠부 어인공수도! <laughs> 이제 죽거나 끄기 전까지 이프리트 잠부는 꺼지지 않습니다. 자, 다시 레벨업 가자. 1300레벨 달성! <laughs> 용암섬 모으기도 끝! 와, 이제 주먹 스탯 찍으면 max다. 와, 진짜 이 세계 끝이 보인다. <laughs> 지금 어인공수도 mastery 398레벨이거든요? 2레벨만 올리면 각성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니가시마의 보스를 잡아가지고 각성 재료인 워터키, 물 열쇠를 얻어보겠습니다. 그래, 물 열쇠가 잘 안 나와. 제발 열쇠 좀! 좋아! <laughs> 워터키 get도! 이제 다이로크한테 가져다 주면 좋아. 가튜면 준비가 아주 순조롭구만. 자, 이제 물방울 10개 모으면서 1500까지 찍어봅시다. 아까부터 신기하네. 재료가 딱 필요한 만큼만 모여. 자, 상디를 키우기 시작한 지 17시간 30분 만에 드디어 2세계 끝! 자, 3세계로 가자. 레드헤드한테 말을 걸고 그린존 선장한테 말을 걸면 가자! 3세계로!